이거를 공부하는 방법에 가장 위에 있고 가장 사실은 베이스에 있어야 되지만 어, 누구도 제대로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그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학적인 표현에서 같은 거랑 다른 거는요, 분명히 우리가 일상적인 용어로 써오던 같은 거 다른 거랑은 많이 정말로 다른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 강사 윤성준입니다. 자, 지난번에는요, 저랑 같이 확률과 통계를 왜 어렵게 느낄 수밖에 없는지 확률과 통계의 구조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 부입니다. 그래서 이 부 전에 혹시 일 부를 안 보고 오신 분들께서는 어, 이쪽에 제가 이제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요. 확률과 통계의 구조적인 이야기 한번 보고 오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부에서는 당연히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제가 일 부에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이 부에서는 공부법 이야기를 하겠다. 아, 그런데 솔직히 이 확률과 통계의 공부법, 그리고 확률과 통계에서 가장 어려운 건 경우의 수인데요. 경우의 수의 공부법을 이야기를 해봐라 라고 하면은 오, 엄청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들이 전부 다, 다 변죽을 울리는 이야기예요. 왜 변죽이냐면 경우의 수에서 가장 핵심적인 건 사실 딱 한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한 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나서 경우의 수를 쭉 다 바라보면 어, 그러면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달라 보이는 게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 모든 확률과 통계 그리고 경우의 수 이거를 공부하는 방법에 가장 위에 있고 가장 사실은 베이스에 있어야 되지만 어, 누구도 제대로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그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일 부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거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확률과 통계라는 녀석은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학의 공부 방법은 전혀 안 먹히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묻는 상황은 공식하고는 전혀 달랐던 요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또 변수가 돼서 구조적으로 이게 공부하는 게 좀 뚝뚝 떨어져 있더라, 이런 이야기도 드렸었죠. 당연히 이렇게 뚝뚝 떨어져 있는 공부하는 이야기 때문에 학습 기간을 설정하고요. 그리고 그 기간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겁니다. 동시에 이 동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공부 방법은 안 먹히고 공식 외우는 것도 잘 안 된다. 이것 때문에요, 경우의 수만의 공부 방법이 반드시 필요해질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경우의 수만의 공부법이 뭐냐? 그거 빨리 알려달라. 사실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정작 이거를 잘 못 배워요. 어, 이거 정말 핵심이거든요. 자, 뭐냐면요, 무지막지 심플합니다. 같은 거라고 표현하는 게 있고요, 다른 거라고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순전히 이거 둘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그것만 구별하실 수만 있으면 됩니다.
아니 뭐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같은 거랑 다른 걸 구별 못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수학적인 표현에서 같은 거랑 다른 거는요, 분명히 우리가 일상적인 용어로 써오던 같은 거 다른 거랑은 많이 정말로 다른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어떻게 다른 건지 받아들이는 그런 준비를 안 해요. 그냥 수학을 막 받아들이고 싶어하고 그냥 빨리 문제를 외우고 싶어하고 빨리 공식을 더 많이 알고 싶어하고 그렇게 해서 심화 문제 더 빨리빨리 풀 수 있기를 바라고, 학생들도 학부모님들도 다 똑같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게 경우의 수를 접근을 하다 보면요, 처음엔 됩니다. 왜 될까요? 쉬운 경우의 수 문제는요, 어, 진짜 쉬워요. 그리고 그거는요, 굳이 공식을 어렵게 파고 들어가지 않아도 그냥 바로바로 됩니다. 왜냐하면 살아오면서 해왔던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조금만 더 어려운 걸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수학적인 엄밀성을 근거로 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거랑 이거는 왜 달라? 이런 걸 학생들이 구별을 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게 그게 경우의 수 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전까지는 쉬운 문제 다룰 때는 막 외우는 게 가능했는데요. 조금만 어려운 문제를 딱 들어가는 순간 말을 정말 요만큼 바꿀 건데요. 그 요만큼 바꾸는 순간 무슨 말인지 한마디도 모르게 돼요. 자, 수학하 마지막에 배우는 조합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조합 그러면요, 분명히 이렇게 식을 배웁니다. 그런데 요 식 자체가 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우리는 이 말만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하면 아, 그냥 엔씨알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책에 쓰여진 이렇게 공식을 보잖아요. 그러면 요 말하고 요 엔씨알만 달달달달 외우면 됩니다. 실제로 그렇죠. 자, 그러니까 대부분 학생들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조합, 조합, 조합이라는 건 서로 다른 것 중에서 고르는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맞는 말입니다. 자, 이걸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공식을 외우고 나잖아요. 자, 한 가지 특이한 상황을 보죠. 곰이 있고요, 벌이 있고요, 화분이 있습니다. 다 다른 거죠. 음. 그러면 딱 아까 전에 앞에서 외웠던 조합 공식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택하기라고 하면 엔씨알이라고 쓰면 됩니다. 어, 그러면 지금 여기는 곰하고 벌하고 화분이 세 개가 있잖아요. 곰, 벌, 화분 중에서 한 개를 고르기 할 거니까요. 아, 서로 다른 세 개, 그리고 한 개 고르기 뭐라고 쓰면 될까요? 맞습니다. 삼 씨 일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답이 삼이다. 간단하게 나옵니다. 아하, 이게 경우의 수의 공식을 외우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공식을 외웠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은 이제 이런 문제를 겪게 됩니다.
자, 상욱이는 서로 다른 색연필 여섯 자루랑 똑같은 연필 다섯 자루를 가지고 있다. 그 중에서 네 자루를 택해서 영경이에게 준다? 엥? 자, 여기서 뭐가 보이실까요? 서로 다른 색연필 여섯 자루는 알겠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갑자기 똑같은 연필 다섯 자루라고 나옵니다. 엥? 그 중에서 네 자루를 택하래요. 그러면 이거 뭐 해야 되나요? 육 씨 사 해야 되나요? 오 씨 사 해야 되나요? 같은 연필 다섯 자루라는 걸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자, 보이세요? 같은 연필이라는 표현이 딱 나오자마자 어? 라? 잠깐만 하는 상태가 딱 벌어집니다. 왜냐면요. 방금 전에 외웠듯이 그냥 공식에서는 다른 것 중에서 하나 고르기거든요. 아, 음? 그런데 같은 게 나오면 그 공식을 쓸 수 있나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같은 게 있을 때의 공식도 있겠네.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같은 게 있을 때는 공식이 없어요. 엥? 아, 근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같은 거 있을 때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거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떤 질문을 드릴 거냐고요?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간단한 퀴즈입니다. 자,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제가 강조해놨습니다. 빨간색으로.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상자가 위와 같이 놓여 있다라고 쓰여져 있어요. 자, 여기서 한 개 고르는 방법의 수라고 하면요. 앞서서 보셨던 조합, 다른 것 중에서 고르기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이러면 삼 씨 일 하면 되는 걸까요? 자, 간단하게 한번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오 초 드립니다. 어떠셨을까요? 자, 정답은요. 삼 씨 일 하면 됩니다. 네? 잘못된 거 아니냐고요? 자, 분명히 됩니다. 완전히 동일한 상자 세 개였지만 돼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엔 살짝 말을 바꿔, 바꿔서 다른 퀴즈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상자 세 개가 있고요. 어, 쇼핑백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요, 이 상자들을요, 쇼핑백에 넣어볼게요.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상자 세 개가 쇼핑백 안에 들어있다. 자, 이랬을 때 이 중에서 상자 한 개 고르기. 이러면요, 음? 삼 씨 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초 드립니다.
자, 이제 정답은요. 이건 안 됩니다. 엥? 상황이 뭐가 다른데요? 이건 안 되고요. 아까 걔는 돼요. 어떠세요? 말처럼 쉽게 되시던가요? 아니시죠. 어, 분명히 앞에서 조합 그랬을 때 음, 그냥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 택하기 그러면 엔씨알이라고 쓰면 간단했던 거고요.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한 개 택하기 그러면 삼 씨 일이라고 했으면 간단했던 겁니다. 중요한 건 전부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써 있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음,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똑같은 상자 세 개는 결코 서로 다른 게 아니었는데 그때는 삼 씨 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된다고요. 이게 도대체 뭔 개소리냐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이게 경우의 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고 사실은 가장 어려운 내용이면서 그러면서도 가장 공부가 안 돼 있는 파트기도 합니다. 자, 이걸 한 번 더 이해를 하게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가 볼펜을 갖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볼펜, 삼색 볼펜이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딱 들고 왔어요. 그래서 제 눈앞에 이렇게 딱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똑같은 볼펜 세 개 중에서 한 개 고르기 할 때는 삼 씨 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네? 이건 돼요. 왜냐고요? 아, 제 눈에는요. 왼쪽 거, 오른쪽 거, 가운데 거가 구별되거든요. 음? 한 번 더 힌트를 드릴까요? 만약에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볼펜 세 개를 제가 주머니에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넣고 이거 중에서 한 개를 뽑기 하면 삼 씨 일 하면 되냐고요? 안 됩니다. 왜냐고요? 주머니 안에 있어서 누가 누군지 모르거든요. 그럼 어차피 뽑아봤자 다 똑같은 볼펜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걔는 삼 씨 일이 안 돼요. 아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래서 아까 전에 어떤 건 되는 거고 어떤 건 안 되는 거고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경우의 수의 가장 핵심적인 거고요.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실 이거부터 제대로 딱 다져놓고 그리고 나서 경우의 수를 공부를 들어갔었어야 돼요. 대부분은 그렇게 공부를 안 합니다만. 자, 그러니까 핵심은 구별할 줄 알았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런 문제 있죠? 이 문제도요. 이 서로 다른 색연필 여섯 자루하고 똑같은 연필 다섯 자루라는 이걸 그냥 같은 걸로 바라보지 않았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게 완전히 다 다른 이야기로 보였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색연필 여섯 개라고 딱 문제에서 지정을 해주면 그건 내가 쓸 수 있는 케이스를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녀석들인 거고 걔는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저렇게 같은 연필이다라고 줬을 때는 아, 저 중에서 뭘 뽑아도 결과는 똑같을 거다, 이렇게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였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문제집이나 교과서에 써 있을 거라고요? 안 써 있습니다. 그거를 받아들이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게 경우의 수 공부인 거고요. 학생들은 반드시 이 같은 것과 다른 거를 아하, 의미가 달랐구나, 이걸 구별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야 되는 거구나 라고 깨달았었어야 이게 경우의 수의 공부가 된다는 겁니다. 어, 수학을 정말 잘하게 되신 분들은요, 이걸 구태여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거 왜 그러는 거냐고요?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되다 보니까 그걸 구태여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경우의 수가 공부하기 힘들어지는 겁니다. 대체로의 책이나 교과서나 문제집이나 전부 다 다 제대로 안 써 있어요. 왜냐하면 당연하거든요. 수학을 잘하게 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나 다 당연하게 다른 거, 같은 거가 딱딱 구별이 됩니다. 아, 그런데 그렇지 않은 학생들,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경우의 수가 힘들어요. 근데 그 힘든 학생들은 이걸 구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가장 핵심이었던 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것만 갖고 경우의 수 공부법이 딱 분명해지느냐? 아니겠죠. 하나가 더 있을 겁니다. 방금 전 문제로 한번 다시 돌아가실게요. 자, 그러니까 구별할 줄 알았어야 합니다. 이 서로 다른 색연필 여섯 자루랑 똑같은 연필 다섯 자루라는 이 말이요. 아, 케이스가 이렇게 다 다양했던 겁니다. 뭐냐면 같은 연필 네 개, 네 자루를 택한다고 했는데 이게 하필이면 이 같은 연필 다섯 자루 중에서 네 자루를 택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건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같은 연필 세 개를 택한 다음에 여기 아까 다른 연필 여섯 개 중에서 한 개를 고르면 어, 얘는 구별이 돼요. 그러니까 이건 육 씨 일인 거죠. 그런데 또 같은 연필 두 개, 어, 그러면 여기서 다섯 자루 중에서 같은 연필 두 개 갖고 와봐야 얘네는 구별이 안 돼요. 그냥 한 가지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다른 연필 두 개, 여기서 두 개를 갖고 오잖아요. 그러면 이건 육 씨 이인 거예요. 아하, 이런 식으로 쭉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자루를 다 택한다고 한다면 마지막으로 다른 연필 중에서 네 개를 다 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완전히 다 달랐던 거니까 이것만은 육 씨 사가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다섯 가지의 케이스가 다 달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다른 케이스가 존재를 했었던 거니까 이 다른 케이스부터 맞춰놓고 나서 아, 공식은 나중에 쓰는 거구나. 이게 경우의 수의 가장 핵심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이게 나중에 연결이 돼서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케이스 분류 방법이라는 게 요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거였구나라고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걸로부터 경우의 수가 공부하는 방법이 이렇게 쫙 파생돼서 나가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게 제대로 딱 잡혀 있으면 경우의 수에서 틀리는 일이 결코 없어요. 그런데 경우의 수라는 과목을 공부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은요, 그런 식으로 공부를 안 합니다. 그냥 문제를 막 풀기를 바라고요. 그냥 공식을 막 외우고 심화 문제를 더 풀기를 바래요. 그런데 심화 문제 풀기 전에 일반적인 그냥 센, 알피엠 이런 수준의 문제집을 풀 때는 또 잘 풀립니다. 근데 그렇게 풀었다가 어? 갑자기 약간 심화 문제 혹은 수능 문제 뭐 이렇게 딱 들어가는 순간 하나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수능 문제 그리고 평가원 그리고 심화 문제에서 그 학생한테 평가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요. 이 학생이 정말로 같은 거랑 다른 거랑을 딱 구별할 수 있고 어떻게 공식을 쓰는 것이 다르게 쓰는 공식이구나 상황별로 다 나열할 수 있고 그 케이스를 다 분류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적용해낼 수 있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애초부터 묻고 싶은 게 이게 왜 달라지는 상황이니? 뭐가 달랐던 거니? 너 알아? 라고 묻고 싶었던 건데 그거를 공부를 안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제부터 경우의 수라는 걸, 아, 이제는 이걸 다 분류를 무작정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은 같았던 거고 어떤 상황은 달랐던 거구나, 이렇게 인식부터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만약에 확률과 통계를 공부하는 학생분들이 계신다면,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내드린 그 퀴즈 있죠. 그 퀴즈 똑같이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몇 명이나 맞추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진짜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게. 아, 그냥 단순히 모양과 크기가 같은 이라는 말로만 같은 거구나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구별이 가능했던 녀석이 있는 거고요. 그 기준을 세울 수 있었으면 다른 걸로 보는 거고, 만약에 구별이 가능한 기준이 없었으면 같은 걸로 보는 거구나. 아하, 그렇게 바라보는 게 경우의 수의 핵심이었던 거구나. 오늘 방송에서는 그것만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셨으면, 그러면 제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게 경우의 수의 정말 메인 프레임이거든요. 자, 오늘은 이 저번에 일 부에 이어서요, 경우의 수 공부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그렇듯이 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확인하고 다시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이상 수학 강사 윤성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